목포 참조기, 백미 참조기 가지고 왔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백미 참조기고요. 조기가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살이 오를 대로 오른 백미 참조기 22cm 전후로 들어가고요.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입니다. 가장 싱싱하고 맛있는 목포 참조기 바라조기. 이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는요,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가 가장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한띠 먹갈치입니다. 지금 한띠 먹갈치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먹갈치고요. 한띠 먹갈치, 목포 먹갈치 중에서 지금 현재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목포 먹갈치, 한띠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그리고 물오징어 갖고 왔습니다. 물오징어는 드셨던 분들이 이 쫄깃쫄깃한 맛 때문에 드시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물오징어 가장 큰 사이즈로 갖고 왔고요. 4분의 1 상자 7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어, 여전히 병어 가격이 너무나 좋습니다. 보시면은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입니다. 저희가 병어를 경매를 받을 때 정말 좋은 걸로 갖고 옵니다. 병어 그래서 재구매도 많고요. 그만큼 인기가 좋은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랭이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자랭이 병어는 가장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랍니다. 새꼬시 할 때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자랭이 병어의 모습이고요. 자랭이 병어 좀 더 작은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이렇게 자랭이 병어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풀치입니다. 풀치 수요가 너무나 좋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풀치고요. 풀치는 가장 작은 갈치를 말합니다. 가장 작은 갈치, 목포 먹갈치 풀치입니다. 풀치 모습이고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꽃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왕특대 사이즈고요. 1kg에 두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는 왕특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민어도 계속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안 자연산 민어 수치고요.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다양한 사이즈 6, 7미, 7, 8미부터 있습니다. 6, 7미, 7, 8미부터 있고요. 그리고 신안 자연산 육젓입니다. 1kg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육젓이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 그리고 북새우젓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황석어 양념 무침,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